전기차는 환경에 친숙하고 지속 가능한 교통수단으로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산업화와 도시화로 인해 직면한 대기오염과 기후 변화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중요한 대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전기차를 구매할 때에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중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충전 인프라에 대한 접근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기차를 이용하기 전에 충전소의 위치와 사용 가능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주행거리와 충전 시간을 고려하여 충전소의 위치를 파악하고 일상적인 이동 패턴에 맞게 전기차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배터리 수명과 성능을 고려해야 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전기차의 사용 범위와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제조사의 배터리 수명 보증 기간과 전체 수명을 확인하고 필요한 주행거리를 충족할 수 있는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충전 시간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기차 충전은 일반적으로 시간이 소요되므로 정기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충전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모델을 고려해야 합니다. 빠른 급속 충전이 가능한 충전소가 근처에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넷째, 충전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기차를 구매하면 연료 비용을 줄일 수 있지만 충전 비용은 지역, 시간대 및 전기요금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변 충전소의 가격 정책을 확인하고 자신의 예상, 주행 패턴에 따른 충전 비용을 고려하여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리 및 유지 보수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전기차는 내부 연결 및 전기 시스템의 복잡성 때문에 특정 유지 보수 절차와 비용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구매 전에 수리 및 유지 보수 비용과 서비스 네트워크를 조사하고 이에 대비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충전 인프라의 접근성, 배터리 수명과 성능, 충전 시간, 충전 비용, 그리고 수리 및 유지 보수 비용은 전기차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5가지 주요 요소입니다. 즉, 전기차를 구매하기 전에 충전 인프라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배터리 수명과 성능을 체크하여 예상 주행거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충전소의 위치와 충전 시간을 고려하여 일상적인 이동 패턴에 맞게 전기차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기차는 연료 비용을 절감할 수 있지만 충전 비용은 지역과 시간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주변 충전소의 가격을 확인하고 구매 전에 충전 비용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수리 및 유지 보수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전기차는 복잡한 전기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정 유지 보수 절차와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비용을 고려하고 서비스 네트워크를 확인하여 좀 더 안정적인 구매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